만약 나라면 소사메를 강제로 내게 시집오게 하겠어. 뭐? <laughs> 응? 소사메는 본능적으로 형언할 수 없는 한계를 느끼는 것 같았다. 이번에 할 게임은 활협전 거유 모드입니다. 당문의 힘을 얻다. 그대, 당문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천하제일의 암기대가로 사천 쪽 지방에 자리 잡고 강호에서 수십 년간 명성을 떨쳤지. 우와, 뭐야, 진짜 개못생겼다. 주인공 못생겼어. 주인공 <laughs> 독색과 같이 생겼대. 뭐? 입실 제자로 발탁될 기회가 있었다. 스승님의 총애를 받을 기회를 얻지 못했다고? 그들이 모두 얼굴만 보고 사람을 고르니 너무 지나치게 사람을 업신여기는 것이 아닌가. 지나치다라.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여제자방? 그녀의 숨소리를 듣고 싶을 뿐이다. 뭐? 볼까? 불법. 아, 불법 뭐야? 매복씨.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자, 거의 거유 모드예요, 여러분. 기존보다 크죠? 어, 어라? 소, 소사메? 어, 사형 안녕? 아, 근데 진짜 크게 나네. <laughs> 가슴 뜯기겠대 뭐. 애초에 거유 모드니까 클만하지. 아, 가버렸군. 소사메가 급히 발걸음을 옮겨 얘 때문에 간 거야? 사건. 당신은 경공으로 여제자 방 뒤쪽 창문으로 돌아가 숨을 죽이고 벽에 귀를 대고 내공을 운용하여 안에 동정을 엿듣는다. 인간으로서 당신의 행동은 <laughs> 실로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송영통이나 당문계율 어디에도 당신의 꾸짖을 만한 조항은 없다. 이게 뭐야? 주인공 뭐야? 뭐해? 살려줘! 아, 살려줘! 아, 죽겠다! <laughs> 당신은 죽었다. 당신은 시체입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laughs> 아니, 이게 뭔데? 어, 살려주세요. 누가 감히 내 사제를 건드리느냐? 야, 다 해결하네. 아, 얘 부르면 되네. 킬 한 번이면 되는 거 결국 얘가 해냈잖아. 비록 내가 낸 계책이었지만 방금 입에서 무공도 모르고 돌이나 마구 던지는 졸개들 때리는 건 정말 양심에 찌른 구석이. 나 너무 약해. <laughs> 야, 야, 너무 씨. 야, 정도가 있지, 씨. 미친. 존나 너무 처참하잖아. <laughs> 양심 어디? 죄송하지만 대사형께서 방금 뭔가 잊기 힘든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요? 방금 양심이 있다고 하셨나요? 제 얼굴을 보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할 용기가 있으신가요? 음, 수고했네, 사제. 어, 오늘 어, 우리 사형제가 함께 추격하며 비석바의 기세에 크게 겪었으니 어, 자네공이 매우 크다네. 자, 아, 약을 바르게 약을 발라야지. 어, 당신의 피를 닦아이고 머리에 박힌 비도를 뽑아 근육으로 움직이니 정말 기분 좋고 내 실력도 늘어난 것 같아. 계속 수련해 나간다면 나도 언젠간 대엽이 될 수 있을까?
어? 그건 불가능해. 허황된 꿈에 불과하지. 어라? 사형들 무슨 일이십니까? 와, 야, 왜 이렇게 못되게 생겼어? 저 주인공이 못생기긴 했지만 나쁘게는 안 생겼는데 얘도 왜 이렇게 나는 나쁜 놈이다라고 생겼음? 내가 무공을 연마하고 싶다면 그것도 좋지. 마침 오늘 우리 사형제들이 한가한데 너에게 좀 가르쳐준 게 어때? 맞는 거 아니야? 깨달음이란 게 진짜 머리통을 깨부수는 깨달음이가 걱정되는 거. 뭐? 어, 무시하는 게 답이긴 한데 이런 애들. 여러 사형제들의 가르침 잘 새겼습니다. 제가 지금 바로 일하러 가겠습니다. 됐다, 이번엔 봐주지. 말, 뭐 이거 주인공 얼굴 인신공격까지 나쁜 놈들이? 주인공 씨 데미지 입었잖아. 그거 안 됩니다, 사용. 이렇게 떳떳하게 사람을 때릴 기회를 반드시 저에게 양보하셔야 합니다. 야, 씨. 아, 떳떳하게 사람을 때리기에 아니 미친놈들아. 세 사람이 서로 주고받으면 당신이 전혀 안중에 두지 않고 그대로 떠나갔다. 너무한다. 말하는 거 봐. 나는 조만간 오늘의 원한을 반드시 갚고야 말겠다. 야, 힘내, 좋아. 은양 마이너스 오십 점? 소사매를 위해서. 아, 소사매한테 줄 그걸 사는 거구나. 아니, 소사매 너 보면 도망치던데? 구십구 퍼센트 헛수고일 걸세? 아, 이거 참. 일 퍼센트를 노려보자. 그저 외모만 보고 나를 비난하지 않... 그냥 피하는 것 같던데? 음... 그래, 근데 기대는 품지 않았으면 해. 전혀 그럴 낌새를 못 느꼈는데. 정심당으로 가자. 그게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건가 봐요. 응? 왜? 오, 소사매는 오늘도 너무 귀엽구나. 내가 아직도 당무에 남아있는 이유는 그녀를 볼 수 있어서지. 피로가 사라지는군. 오, 씨, 피로 그냥 풀피인데? 이제 나는 나이가 들었고 이 병이 걸린 이후부터 몸이 예전 같지가 않다. 보문의 공동 점창 등 대파들의 고수들이 잇따라 보내는 도전장으로 원기가 크게 손상이 되었다. 우리가 갚아야 된다. 그 조상들이 진 빚을. 새로운 장문이 필요하다. 아, 얘 대신에 이곳을 이끌어갈 장문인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내가 개인적으로 지지하는 건 바로 접니다! 나는 나 자신을 지지한다. 만약 나라면 소사매를 강제로 내게 시집오게 하겠어. 뭐? <laughs> 퍼펙트 조노치다. 씨, 너무 너무 딱 어울리는데? 이질감이 없냐? 원래 당문의 대를 잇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일이지. 히히. 응? <laughs> 소사매는 본능적으로 형언할 수 없는 한계를 느끼는 것 같았다. 나는 포이를 내 자식처럼 여겼으니 영아 그와 혼인하면 포이의 마음 당문에 뭐? 아비야, 널 대사에 시집보려는데 어떠냐? 모르겠어요. 뭐 지금 심상 쭉쭉 끊겨요 지금! 심상 야 뒤지겠어요. 주인공 쓰러지는 거 아니야? 개고파 물면서? 지금 엄청난 충격을 받고 있어요 주인공이. 어, 왜 이래? 나는 진작에 알고 있었다. 소사매는 천상의 선녀 같은 인물이니 나는 못생겼고 세상살이란 것에 재능이 있고 잘난 체하는 미남자들에게만 대접받지 외모가 좋아야 인권이 있는 법이야. 나 같은 놈은 사람들에게 맞긴 하지. 내 인품은 어떻든 간에 사람들은 무조건 날 싫어하고 욕하고 혐오할 거야. 잘생긴 도련님들은 무공도 배우고 금기수화를 배워 풍류를 즐기며 강호와 인생을 유의로 여기면서 외모를 한껏 뽐내고 화려한 옷을 입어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하지만 난 평생 천한 일만. 천도와 인심 모두 공평하지 않구나. 불공평하다고 해서 그럼 당신은 살지 않겠다는 건가요? 나는 살아남겠다. 이래야 말이 되지. 조금 좀 더 노력해보시지요. 본공을 실망시키지 마세요. 하늘이 당신을 돕지 않더라도 본공이 있으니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 거기 뭐였어? 뭐? 깨, 깨어났구나. 암흑분이로구나. 내 인생 끝났어. 내 실력을 보여주고 이 문에서 무공을 제대로 익혀야겠어. 언젠가는 소사매를 아내를 맞이할 거야. 히히. 파워 긍정 행복회로 불청객이랑 맞췄어. 공격해왔다. 뭐야? 너 뭐야? 암기. 헉! 그거 센데? 도망가기 없어? 당문의 눈은 하나같이 쓸모없는 것들이지. 특히 내 놈 말이다. 약하고 못생긴 주제에. 뭐? 너무하는걸? 내 어머니야. 내 아내와 같은 사람이구나. 이 천하의 개자식아. 뭐야 이게? 아가리 싸움이 구공이었어요? 충전 주둥아리였음? 한 골짜리 <laughs> 밀어 떨어뜨리기. 너무하잖아.